차 빼시라고요! 아, 진짜 환장하겠네. 아, 사장님 이제 문 닫으시네. 이거 상향, 상향등이 없어요?
아,
이거구나.
저기, 야.
가시죠.
어, 깜짝이야.
오, 어, 차 느낌 존나 이상하다.
아주 그냥 기특한 친구라고, 기특한 친구.
오 단까지 있어요?
사 단.
사 단.
아, 이거 퀵심 없었지?
없어, 없어, 없어.
한 손으로 타면 그거 존나 불안해.
아니, 한 손으로 타도 불안하진 않은데, 뭔가 <laughs> 앉아있는 포지션이
<laughs> 진짜 찐따같이 그지?
되게 약간 책상, 책상에 앉아있는 것 같다.
어, 진짜 딱 정자세.
어.
<laughs> 약간 기특하지?
어허. 어, 이 친구 재밌네.
재밌다니까. 어, 잘 가는데. 이극이가 없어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, 불안한데.
어.
<laughs> 기특한 친구라니까.
와, 힘 딸려. 어, 이게 훨씬 큰데, 소리가?
카구스다 걸리지? 카구스. 근데 카구스 존나 불안하잖아.
잘 모르겠는데?
그건 없는데.
약간 무슨 느낌 말하는 건지 알겠는데, 그게 막 불안하고 막 이런 느낌은 별로 없는데?
아, 칠오공도 좋다, 좋아.
아, 사 단에서 N단으로 안 들어가네.
멈춰야 N단 들어가, 올려도.
아,
연비 봐봐, 연비. 그 가운데 계기판에 좀 동그란 그 점 하나 있잖아. 버튼?
응.
그거 누르면 이제 그 바뀌거든?
어. 에버리지, 에버리지가 오십이야?
연비가 오십이. <laughs> 질지. 연비에 탄다, 그 차는 진짜. 나 아까 오면서 유니드에서 기름 넣었단 말이야?
응.
이천 원 넣었어.
풀로 넣었는데?
<laughs> 풀은 아니었는데 이게 그 기름 탱크가 삼 점 삼 리터거든.
그거밖에 안 된다고?
어, 나 연비가 오십이니까 삼 점 삼 넣어도 백오십 가는 거지.
어, 너무 작은데 그래도?
최소 백오십 가는 거지.
그래도 삼 리터는 너무 작다.
어, 삼 점 삼.
아니, 이거 길들이기 안 해도 돼요?
안 해도 돼.
이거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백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는데 나는 구십까지밖에 안 써가지고.
어,
그 정도 길들이기?
어. 아, 이거 기어 내릴 때 약간 울컥울컥 속도를 좀 많이 낮춰야 되네. 어, 되게 신기한 느낌이야.
어.
응.
집에 가야겠다, 씨.
진심이야?
어.
왜?
일단 저 편의점 앞에 잠깐 세울래. 어. 애가,
아, 이거 저 사진 이쁘게 찍어보려고 이것도 갖고 왔는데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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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씨. 아,
어쩔 수 없지 뭐. 애가 다쳤다는데.
아,
뭔가 맘대로 안 돼서?
어.
그런 거지 뭐. 삶이라는 게 그렇지.
그런가 보다, 인생이란 게.
어, 먼저 가라네?
뭐지? 가라는 건가?
그런 거 아니야?
깜빡이 한번 켜봐요. 왼쪽 켜봐. 왜 이렇게 빠르지?
빨라, 뭐, 뭔가 빨라, 뭔가 되게.
왜 이렇게 빠르냐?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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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깜빡, 깜빡이 아니야.
한번 쏴볼게요.
이륙관에서도 적당한 데 서세요.
여기, 여기 괜찮아?
오케이.
오른쪽 턱 조심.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런 데서 한번 자빠링 한번 했지.
야, 이런데 조심해야 돼.
시골길이었는데 이런 데였는데 이게 덤불로 쌓여 있어가지고 어, 난 그냥 평지인 줄 알고 발 넣었는데 쑥 들어가더라고.
안 보였구나.
씨발, 그래서 닌자 한번 깔았지.
닌 삼? 닌 사?
인사.
닌 사.